인폴드, 인라인, 눈 안쪽에 각이라고 해서 내안각이라고 하는데, 아웃폴드에 만들 수 있는 조건은 일단 피부가 얇아야 돼요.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이제 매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 그러면, 라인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들이 많죠. 인폴드, 인라인, 인폴드, 아웃폴드 라고들 하는데, 차이가 뭐냐 그러면 인폴드는 안쪽에서 출발하는 라인입니다. 이렇게 한국 사람들의 보통 한 70% 정도가, 쌍꺼풀 갖고 있는 분들의 한 70% 정도가 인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아웃폴드는 바깥쪽에서 출발하는 겁니다. 네, 여기가 떠 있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. 근데 아웃폴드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눈의 조건에 따라서 나올 수가 있는데, 어떤 분들은 오셔서 무조건 아웃폴드 해주세요 하는데, 아웃폴드는 쌍꺼풀이 좀 커야 됩니다. 이 쌍꺼풀의 높이가 8mm로도 만들어지기도 하지만은 10에서 12mm 더 올라가서 만들었을 때, 더 올라갔을 때 이 부위가 뜰 수 있다라는 거죠. 안쪽이. 그래서 아웃폴드가 만들어지는데, 아웃폴드에 만들 수 있는 조건은 일단 피부가 얇아야 돼요. 무슨 얘기냐 그러면 피부는 속눈썹이 있는 이 부위가 가장 피부가 얇습니다. 그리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피부가 두꺼워져요. 그러면 이렇게 여기는 피부가 제일 얇고 요 위쪽은 피부가 두껍습니다. 근데 피부가 두꺼운 분들은 이 아래쪽도 두꺼워요. 그러면 그렇게 피부가 두꺼운 분들을 쌍꺼풀을 조금이라도 아웃폴드를 하기 위해서 조금 높게 잡으면 일반적인 분들보다 더 두꺼운 곳에 쌍꺼풀이 만들어집니다. 더 두꺼운 곳에 쌍꺼풀이 만들어지면 우리가 얇은 종이보다 마분지를 접었을 때 더 힘도 많이 들어가고 어색한 것처럼 쌍꺼풀이 진하고 어색하게 나와버려요. 그렇게 돼버리면 쌍꺼풀이 실패, 그렇게 실패로 이어져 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일단 조건은 아웃폴드를 할 수 있는 분들은 일단 피부가 좀 얇아야 돼요. 물론 이 매몰법 자체가 피부가 일단 얇고 지방이 별로 없는 분들이 할 수 있습니다. 피부가 얇아야 그만큼 10mm, 12mm 정도의 쌍꺼풀이 만들어져도 자연스럽다라는 거죠. 피부가 두꺼운 분들이 아웃폴드를 하고 싶다 그래서 무조건 10mm, 12mm 잡는 경우에는 그쪽 피부가 너무 두껍기 때문에 풀려버린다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아웃폴드의 이제 눈의 어떤 조건이라고 얘기를 하면 앞쪽, 눈 안쪽의 각도, 이 각도를 내안각이라고 합니다. 눈 안쪽의 각이라고 해서 내안각이라고 그러는데 이 내안각이 예각이어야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뾰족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야지 라인이 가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지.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분들 중에서 좀 많은 게 몽고주름이죠. 몽고주름이 뭐냐 그러면 이렇게 눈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 있는, 이렇게 내려와 있는 이 주름을 몽고주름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 몽고주름이 있는 분들은 대부분 어떻게 되냐 그러면 쌍꺼풀 라인이 가다가 이 안으로 들어가 버리게 돼요.
그러면서 이제 인폴드로 되어 버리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앞트임을 해야겠죠. 앞트임을 해서 내안각을 좀 더 예각으로 만들어주면 라인이 비슷하게 가면서 떨어질 수 있어서 아웃폴드라든지 안 그러면 약간 인아웃폴드로 이렇게 라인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.